지난 이십일 이지혜 사십삼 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출산하고 둘째와 함께 돌아왔다. 제왕절개 후기부터 미니와 첫 만남까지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. 이날 이지혜는 둘째 날인데 회복이 생각보다 빨리 돼서 아이를 보러 가려 한다라며 남편 문재완 사십육과 신생아 면회실에서 아이를 봤다. 이후 퇴원 예정일을 하루 남기고 다시 카메라를 켠 이지혜는 내일 퇴원 못할 것 같다. 원래 임신하고 막달이 되면 숨차고 힘들잖냐. 아기 낳고 나면 숨이 안 차겠지 했는데 낳고 나서도 계속 숨이 차는 거다라고 털어놨다. 이지혜는 상태가 좋아지지 않는다며 전날엔 한 시간밖에 못 잤다고 밝혔다. 폐 엑스레이를 찍어봤다는 이지혜는 약간의 물이 차있을 수 있다라는 소견이 있는 것 같다라며 일단 이뇨제를 먹고 기다려보겠다라고 전했다. 그로부터 며칠 뒤 이지혜는 퇴원을 하게 됐다. 이지혜는 이제 숨도 쉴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고 밥도 잘 먹고 있다라고 말했다. 문재완은 와이프가 미니 태어나고 나서 숨을 못 쉬었다. 울었다라며 안타까워했고 이지혜는 호르몬의 영향도 있는 것 같다라며 이뇨제 삼 일 먹고 조리원 와서 많이 좋아졌다. 지금은 숨 쉬는 게 불편할 게 거의 없을 정도다라고 팬들을 안심시켰다. 이지혜는 이런 케이스가 왕왕 있나 보다. 노사는 폐색전증, 혈전 등이 위험하다고 하셨다라고 알렸다. 끝으로 이지혜는 자신만만했는데 둘째 출산은 더 힘든 것 같다고 전했다.